제사 가져가라는 시누이의 말에 아내가 하는 말이 충격적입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어머님 혼자 계시는데 가족 모임에서 제사 이야기가 나왔어요. 엄마도 이제 연세도 있고 몸도 힘드신데 이제 제사 그만 지내자.
오빠, 그게 무슨 말이야? 제사를 왜 없애? 새언니 제사하기 싫어요?
여기서 왜 새언니가 나와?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에 제사 없애려고 했고 엄마도 물려주지 않겠다 했는데.
그런 게 어디 있어? 겨우 아버지 제사 5년 하고 힘들다고 하는 거야? 장남이면 장남답게 제사 가져간다 해야지.
나도 새언니도 맞벌이에 임신까지 했잖아. 엄마도 힘드시고 요즘 제사 지내는 집 별로 없어. 다 같이 모여서 밥 먹으면 되지.
됐어, 됐어. 난 제사 없애는 거 절대 반대야.
동생의 막무가내에 말문이 막혔는데.
그럼 아가씨 저희 집에서 제사 지낼게요. 아가씨가 돌아가신 아버님 제사 그렇게 챙기는 줄 몰랐는데 당연 오셔서 도와주실 거죠? 그리고 제사비는 100만 원 정도 들어가니깐 50만 원씩 부담하는 걸로 하고요.
아내의 말에 시누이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사실 동생은 제사 때 돈 한 푼도 낸 적 없고 제사 시간보다 늦게 나타나서는 음식만 싸갔거든요. 제사 없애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